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4월 9일 오후 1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단타 종목 위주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예, 종목을 뭐 했는데요. 일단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우선주입니다. 신풍제약 우선주. 네. 이건 참 초보들은 매매하기 어려운 매매인데요. 근데 그 딱 기본만 지키시면 돼요. 기본적으로요. 여기 어제 상가 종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요. 양봉 종가지 않습니까? 여기를 넘기면 추격하셔도 돼요. 추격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셨죠? 여기니까 얼마입니까? 34,500원인가요? 예, 34,500원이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예, 정확히 예. 34,500원이었어요. 예, 여기 넘기면 추격가 됩니다. 아침에 올라갔다가요, 다시 내려왔거든요. 여기를 깨지 않았어요. 네, 35,300원인가 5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분봉을 한번 볼까요? 네. 어떤 게 중요하다고요? 34,500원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셨죠? 34,500원. 이것만 안 깨면 다시 올라간단 말입니다. 아셨죠? 이 종목이 시총이 작아요. <laughs> 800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장난칠 수가 있어요. 예. 매도를 했습니다. 아침에 이것도 오늘도 아침에 급작히 들어가고요. 요 정도에 들어가지고요. 예. 35,000원에 들어갔습니다. 35,000원, 36,000원 추가 들어가가지고요. 예, 오늘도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매도했습니다. 매도. 네. 여기까지 못 갔습니다. 그냥 매도입니다. 매도. 아셨죠? 예, 매도했습니다. 매도한 이유는 말씀드릴게요. 거래량이 작아요. 거래량이. 아셨죠? 요 거래량이 너무 크다. 뭐 상한가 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일단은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네, 매도다. 매도. <clears throat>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갈 수도 봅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현대건설 우 아셨죠? 예. 현대건설 우. 예, 현대건설 우입니다. 보세요. 예전에 어떻게 갔는가 좀 보시기 바랍니다. 네. 현대건설 우 하셨죠? 예. 이런 그림 나왔죠? 이런 그림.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당당한 나온 다음에 한번 더 갈 수 있을 거예요. 세력들 마음입니다. 이거는요. 네. 일반 개인들이 아니고 세력들, 주포들 마음이에요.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수 있다 하셨죠? 이렇게 한번 올린 다음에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더 죽일 수 있다. 8배 갔어요. 지금 겨우 몇 배 올랐습니까? 이거 만원짜리가 4배 올랐습니다. 4배. 4배 <laughs> 올랐습니다. 하셨죠? 예, 이러면 이렇게 한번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따라가시면 따라가시고 저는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네, 단타로 이 종목 들어갔고요. 두 번째 단타 종목은 네, 국제약품입니다. 국제약품. 네, 국제약품을 매수한 계기는 좀 비싸게 들어갔는데요. 여기 좀 하셨죠? 여기 전고가, 신고가 돌파 종목이었습니다. 신고가, 고가 돌모 종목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저 고가를 돌파 종목이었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요. 제가 그리고 여기 막 1000주씩 막 1000만원씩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아셨죠? 예. 단타는 기본적으로 200만원, 300만원 든다 항상 말씀드렸죠. 예, 그렇게 크게 안 들어가니까 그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천사 종목이죠, 이런 거예요. 천사. 예, 날개 달린 천사 종목, 날아가는 종목이다. 네. 이제는 조심하셔야 되죠. 조심. 이제는 조심하셔야 된다. 예. 이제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항상 말씀드려요. 장대봉 두 개 뜨면 뭐라고요? 에너지 소진이다. 그렇죠? 이것도 좀 에너지 소진인데 오늘은 거래량까지 터졌기 때문에 거래량이 얼마냐면 4천만 원 터졌어요. 고점에서 거래량 터지면 뭐다? 고점이다. 아셨죠? 예. 거래량 터지면 고점이다. 아셨죠? 예, 지금은 매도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셨죠? 매도. 아, 저도요, 많이 못해. 9,500원에 매도했습니다. 9,500원에. 9,500원에 좀 비싸게 사가지고, 네. 단타치기 좋은 종목이다. 아셨죠? 그 다음에 단타 종목은 화일약품입니다. 화일약품. 이건 많이 못 먹었어. 이 종목은 좀 제가 언급드릴 종목은 왜 이 고점이 12,150원일까요? 그렇죠? 예, 이걸 공부하자는 거야. 고점이 12,150원이었어요. 항상 어디서 매도하자고요? 전고점 양봉 종가. 전고점의 양봉 종가. 이거 12,150원이에요. 종가, 양봉 종가. 여기에서는 매도하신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 얼마 갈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셨죠? 여기 저가가 12,150원. 여기도 얼마입니까? 고가가 12,000. 왜 이럴까요? 이럴까요? 네. 아셨죠? 네, 단타 치는 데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은 중요하단 말입니다. 아셨죠? 네. 그래가지고, 이해되셨나요? 예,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 단타입니다. 단타. 예, 단타는 절대 크게 들어가지 않아요. 예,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실적이 있습니까? 그냥 오늘의 수급 막 돈들이 여기로 몰리는 거 아닙니까? 그냥 일시적으로. 그래서 그냥 정신이 올라갔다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뭐 이 종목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장기보유 종목이 아니에요. 신풍제약가 장기보유라서 좋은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냥 수급이 몰리는 거예요. 세력들의 장난질. 거기에 단타쟁이들, 저 같은 사람 달라붙고 막 단타쟁이들이 수없이 달라붙는다니까요. 그냥 단타 기본 공식이거든요. 야, 전고점 상한가 종가를 동반하면 추격해라. 예. 아셨죠? 내려와도 여기 지키는 거 보고 또 사는 겁니다. 막 비싸게 36,000원, 37,000원 막 사는 겁니다. 10% 먹고 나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매매를요. 아셨죠? 단타 매매다. 이건 단타 매매 그냥 기본 공식이 공식. 전고점을 돌파하면 공식. 마루보조기 때문에, 마루보조, 고점 뭡니까? 여기 꼬리 고점 얼마입니까? 35,500원만 지켜도 날아가는 거죠. 7% 먹던지, 뭐 5% 먹던지, 10% 먹던지, 아셨죠? 그냥 이제 본인 그 성격대로 먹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게 뭐 특별한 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다른 종목은 언급을, 뭐 중기 종목 이상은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